고양이에게 맡긴 생선 가게. 옛날 욕심 많은 고양이가 살고 있었어요. 야옹아, 잠시 생선 가게 좀 지켜줄래? 급히 바닷가에 좀 다녀와야겠다. <laughs> 그런 일이라면 걱정 말고 다녀오십시오. 아저씨가 자리를 비우자 고양이는 생선들을 휙 둘러보았어요. 아, 이 맛있는 고기들 참 싱싱하게도 생겼다. 고양이는 입맛을 쩝쩝 다셨어요. 엥, 더는 못 참겠다. 살짝 한 마리 먹어도 모를 테지. 고양이는 제일 먼저 밑에 깔린 가자미를 들어 올렸어요. 오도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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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도독. <laughs> 맛있다. 정말 꿀맛인걸. 금방 한 마리를 다 먹어치운 고양이는 이번엔 꽁치를 집었어요. <laughs> 요렇게 날씬한 고기는 없어져도 모를 거야. 신이 난 고양이는 생선들을 차례차례 먹어치웠어요. 아, 배부르다. 아저씨가 오시면 혼날 텐데 배가 너무 불러 숨쉬기도 어렵네. 잠깐 쉬었다 도망가야지. 고양이는 마루에서 굴굴 잠이 들었어요. 잠시 후 돌아온 아저씨는 깜짝 놀랐어요. 어이구, 이 생선들이 어디로 갔나? 야옹아, 야옹아, 어서 일어나 봐. 아, 잘 잤다. 아저씨 오셨어요? 아저씨의 환한 얼굴을 올려다본 고양이는 아차 하고 겁이 났지만 때는 이미 늦은 뒤였어요. 여기 생선들이 다 어떻게 된 거냐? 네, 그게요. 넙치란 놈이 넙죽 엎드리니까 꽁치가 꽁 때리잖아요. 그런데 옆에 있던 잉어가 잉잉 울지 않겠어요? 그래서 밑에 있던 가자미가 시끄럽다고 자꾸 밖으로 가자 가자 하대요. 기가 막힌 아저씨는 입이 딱 벌어졌어요. 그러니까 옆에 있던 가오리가 나도 가오리 하고 따라 나갔어요.
그럼 놀래기는 어떻게 된 거냐? 아, 참 그래요. 잠자다가 깜짝 놀라서 그냥 따라 나갔어요. 아저씨는 화가 나서 다시 한번 물으셨어요. 네 말이 모두 사실이렸다? 아, 그럼요. 네 이놈! 아저씨는 더 참지 못하고 고양이의 목을 덥석 잡았어요. 그렇다면 저쪽 구석에 있는 꼼장어가 꼼짝 마라 그러는 것도 보이느냐? 끝까지 어른에게 거짓말을 하다니 이 못된 고양이로구나. 그날부터 고양이는 벌로 한 달 동안 고기를 잡으러 가야 했어요. 이후로 사람들은 다시는 고양이에게 생선 가게를 맡기지 않았답니다.